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상큼유자쌤입니다. 네이버 메일로 저에게 학습 상담을 요청하신 수험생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을 한번 남겨볼게요. 안녕하세요. 사회복지직 저소득 직렬 준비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이제 저소득 직렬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적으로 합격컷이 좀 낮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공부하시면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쪽지로 보내려고 하니 너무 길어서 잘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메일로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같이 보죠. 1번 준비한 시기 2018년 11월부터 지금 6월까지 준비를 하셨고요. 그러면 지금 거의 시작한 지 지금 2019년 11월이겠죠? 6월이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국어, 한국사, 사회, 사회복지 이론을 전체 1도 이상 하였으며 기출도 1회도 이상 했습니다. 하지만 영어 이론 1회독 후 기출문제도 제대로 풀어보지 못하고, 그럼 2018년 11월이 맞군요. 풀어보지 못하고 생활영어 암기 부족. 자, 잠시 제가 표시 좀 할게요. 기출문제를 풀어보지 못하고 생활영어 암기 부족, 문법 포기 등 여러가지 이유로 영어과에 나와서 불합격 맞았습니다. 아무래도 이때는 지금 많은 양을 공부하지 못했기 때문에 점수가 잘 안 나왔을 것 같아요. 2018년 지방직 시험 점수는 국어는 65점, 영어가 35점, 영어가 지금 많이 부족하시죠. 한국사 70점, 사회 55점, 개론 53점을 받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때 저희 플래너를 보면 공부 열심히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현재네요. 2019년 11월부터 다시 진행합니다. 그럼 지금 6월부터 지금 11월 사이에는 공부를 안 하셨던 것 같고 다시 이제 시작하신 것 같아요. 현재는 하루에 10시간에서 12시간 공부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공부 시간이 지금 많이 확보가 되시는군요. 각 과목 점수, 국어 65점, 영어 35점, 한국사 70점, 사회 55, 사회복지개론 53점. 각 과목 교재 및 진행 상황을 보죠. 모두공에서 풀패스 끊어서 강의를 듣고 계시고요. 국어는 문법 강의를 완강하였고 지금 현재 문법 단계별 기출문제 풀면서 강의 듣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기출과정이고요. 저는 그렇게 고득점 필요하지 않기에 고유어 한자 그리고 고전 문법은 버릴 예정이다. 잠시 여기서 체크 한번 할게요.
기술직 수험생분들 또는 사회복지 수험생들 중에서 이런 저소득 또는 장애인 직렬 수험생들, 이런 수험생들이 합격컷이 상대적으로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수험생들 시행착오한 게 있어요. 꽈락만 넘길 생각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만약에 요령을 피면은 꽈락이 나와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씩 기술직 수험생분들 상담을 해보면은 저희는 모든 직렬은 다 그런 게 아니지만 특정 직렬은요, 학생들은 상담을 해보면 저희는 영어 점수가 높지 않기 때문에 영어 꽈락만 넘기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고 이제 꽈락을 넘길 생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영어라는 과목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요령을 펴서 공부를 한다. 그럼 그 범위에서 시험이 벗어나서 나오거나 조금이라도 영어가 어렵게 나온다면 꽈락이 돼요. 저희는 합격생들을 어떻게 배출했냐면요, 그런 진열 학생들도 그냥 일반 행정직처럼 차근차근 공부를 합니다. 단계별로. 그래야지 영어 점수가 꽈락이 안 나오고 오히려 고득점으로 합격을 하더라고요. 한자 같은 경우 포기하기보다는 그냥 최소의 범위로, 예를 들어서 하루에 최소 15분에서 한 30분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자는 눈으로만 익히세요. 암기하기 쉽지가 않으니까. 한자 성어, 이거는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포기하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보셔가지고 맞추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관련해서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공무원 국어 멘토링, 여기 소방국어 멘토링, 전반적인 국어는 지금 비슷한 방향이기 때문에 이 동영상 꼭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는 현재 1이라 기초영문법 1회독을 했고요. 그리고 통문장 500, 솔직히 이해는 안 됩니다. 통문장 500이라는 교재가 체계적으로 구성된 교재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 구문독해 교재로서 보면은 기초 수험생들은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큼유자쌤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천일문 기본 구문독해를 시작했습니다. 예, 이거는 독학이 가능해요. 천일문은 현재 50지문씩 닷지만 보면서 아, 이렇게 해석이 되는구나 이해만 하고 닷지 1회독 후 실전을 풀 계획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사회복지 저소득층 직렬이기 때문에 천인분은 기본표만 보세요. 대신에 1회독은 각 문법 파트별로 해석을 하면서 문장 구조 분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회독은 필기 지우지 마시고요. 다시 세세히 한 문장 한 문장 분석해 볼게요. 처음에 해석이 잘 안 되는 문장도 있을 거예요. 필기가 되어 있더라도. 그럼 다시 한번 해석해 보세요. 이어서. 또 다시 한번 해석해 보세요. 그러면 문장 구조가 익숙해지면서 빨라지죠. 이렇게 빠르게 해석할 수 있으면 넘어가세요. 그 다음에 A4 용지로 또는 독해 노트를 만들자. 독해 노트를 만드셔가지고요. 해석이 안 된 문장 있잖아요. 그 문장을 정리하고 옆에다 관련된 구문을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르는 어휘도 적어도 좋고요. 이렇게 2회독만 해주세요. 그리고 다른 구문 독해 교재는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앞으로 독해를 푸시면서 해석이 안 되거나 내용 파악이 안 되거나 문장 구조 분석이 안 되는 문장들은 다 독해 노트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게 있기 때문에 굳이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쭉쭉 읽어라는, 예, 저희도 이거 초반에 많이 썼습니다. 괜찮습니다. 기초학생들은. 고2 수준 독해집을 하루에 4문제씩 풀고 해석을 보면서 한 번 더 풀어보고 있습니다. 영어는 한 50점에서 60점의 목표입니다. 쭉쭉 읽어라는 제가 봤을 때 1회독만 해도 되고요. 자이스토리 독해로 넘어가세요. 자이스토리 독해 기본편 해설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공무원 강사분들의 독해 교재는 기출지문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기초학생들 많이 어렵지만 자이스토리 독해 기본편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이 자이스토리 독해 기본편 보시면요. 직독직해, 끊어읽기, 문장 구조 분석, 답의 근거, 왜 정답인지, 왜 오답인지 독학으로 할 수 있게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요 교재로 연습을 해보세요. 자이스토리 독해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언제까지 이거 다 풀어야 된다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시험장 가기 전까지 꾸준히 푸시면 됩니다. 다음에 어휘. 경성시 수능 영단어장 10회독 단어가 많이 있고, 아, 그래도 많이 보셨네요. 10회독이면. 모르는 단어 꽤 있음. 그래도 뜻을 보면 아 맞다 이거지라고 구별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 그래서 하루에 데이 20씩 뜻을 가리고 생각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꼭 뜻을 가릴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그 정도 보셨으면요, 그냥 지우세요. 아는 건 빨리빨리 지우고 모르는 거 위주로 돌리시기 바랍니다.
경성식 곰표토 1회독 현재 2독 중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경성식 수능 영단어는 이제 안 보셔도 되고 아니면 보시고 싶으면은 자투리 시간에 보셔도 좋습니다. 안 봐도 되는 이유는 독해용 어휘 노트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상시에 천의문이든 자유스토리 독해든 풀다 보면은 당연히 독해에서 모르는 어휘들 있잖아요. 또 나중에 영어 연도별 기출 같은 거 풀다 보면은 어휘랑 생활영어 풀다 보면은 보기양의 모르는 단어까지 싹 다 정리를 우리가 할 거예요. 이런 독해용 어휘 노트 정리하다 보면은 당연히 경성식 수능 영단어랑 많이 겹칩니다. 그래서 안 봐도 되는 이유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래도 경성식 수능 영단어 계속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자투리 시간을 이제 이용하세요. 하지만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경성식 곰표토를 본다고 하면 두 개를 같이 병행하지 마세요. 그럼 둘 다 분산이 됩니다. 요 경성식 곰표토를 집중해 주세요. 지금 경성식 수능 영단어는 이미 10회독을 하셨기 때문에 자투리 시간 위주로만 보시고요. 만약 다시 보고 싶다면 곰표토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성식 지금 복습 강의, 지금 영어 강의를 통해서 보고 계시네요. 하루에 4강씩 복습 강의 듣고 복습하고 있습니다. 곰표토 같은 경우도 복습 강의 다 보시면요. 이제 복습 강의는 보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계속 해독하면서 모르는 단어 위주로 줄여나가면서 보세요. 그리고 독해용 어휘노트를 만들면은 아마 경성식 곰표토랑 겹친 단어도 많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모르는 단어 위주로 계속 줄여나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밀단 영어를 통해 너무 많아요. 지금 굳이 경성식 수능 영단어랑 경성식 곰표토를 보고 있으면요. 물론 어휘를 잘하고 싶은 마음에 보는 건 이해되는데요. 너무 많습니다. 지금 같은 영역에서. 그래서 저는 안 봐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곰표토 데이 2를 통해 어휘시험 보고 있습니다. 또 영어 단어 암기 어플이 암기고를 통해 하루에 100개씩 어휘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어플을 사용하는 건 나쁘지는 않은데요. 저는 생각했을 때 이런 독해용 어휘 노트를 직접 적고 직접 삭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계로 보는 거랑 노트에다 적고 줄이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머릿속에 더 오래 남습니다. 직접 적어봐야지. 현재 계획은 영어 리라클 기본 영문법을 빠르게 1회독한 후 더한 후 기본 이론을 들을 예정입니다. 잠시만요. 아까 리라클 본다고 했을 때, 테이크아웃이군요. 기초영문법. 그쵸. 테이크아웃 보신 다음에 이제 리라클 들어가세요. 그러면요.
또 끝나면 생활영어와 숙어 암기를 할 예정입니다. 경상시 공표토 1회독 끝나면 숙어와 생활영어는 자투리 시간에 보세요. 좀 정리 좀 해드릴게요. 숙어, 생활영어는 어차피 얘네들은 눈에 익혀서 자주 보면은 맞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 공편토 한 2회독부터 조금씩 봐도 될 것 같아요. 자투리 시간에. 이거는 자투리 시간에 눈으로 자주 보시고요. 대신 공편토는 집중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아까 밀당 영어까지 하지 말라 했던 거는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밀당 영어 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선생님이 봤을 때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한두 달 영어만 할 생각도 있습니다. 그럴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저소득층이고 6월 13일이라고 하면 영어 강사로서는 그래도 영어는 아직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다른 과목하고 같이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막 영어만 집중한다고 해서 막 빠르게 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집중 같이 병행하세요. 자, 한국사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한국사는 원래 한국사 1급이 있었기 때문에 배경 지식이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현재 이론 강의는 1회독 했고 필기노트도 1회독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출하면 되는데 기출문제도 5회독 많이 하셨네요. 그리고 OS 선지 5회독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한국사 방향 알려드릴게요. 한국사는 기출이 워낙 많기 때문에 기출을 계속 해독하시기 바랍니다. 밑에 뭐 사회나 또는 사회복지 개론도 마찬가지예요. 기출을 해독하면은 여기서 해야 될 게 있죠. 첫 번째, 단원별로 기출 범위 확인. 시험에 뭐가 나왔는지 체크하시고요. 두 번째, 기출 문제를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맞는 문제든 틀린 문제든 그거 상관하지 말고 각 문제마다 보기양, 선지, 해설 하나하나를 다 출제, 기출, 출제 포인트로 보세요. 그러면 포인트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7급이 아니라 9급이기 때문에 기출에서 벗어나는 포인트는 거의 없다 봐도 돼요. 만약 벗어난 게 있다 하더라도 어차피 뒤에서 모여서 풀 거잖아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선별해 주셔야 합니다. 아는 것은 과감히 삭제하고 보지 말고 소거해 주세요. 그래야지 다음 해독 때 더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기출해독 한 5회독 정도 했었으면, 예를 들어서 한국사를 한 번 더 보는데 30일 정도가 걸린다 할게요. 하나 이해죠. 그러면 아는 것을 삭제해야지 다음에 볼 때는 한 15일, 그 다음에 7일, 그 다음에 뭐 1일, 이런 식으로 최종 목표는 기출은 하루에 이렇게 한 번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줄여나가는 겁니다. 아는 것을 삭제를 안 하면 뭐가 문제냐면 아는 것을 계속 같이 보면은 정작 모르던 거를 집중 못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이 한 달 남았는데 점수가 잘 안 나와요. 그럼 남은 기간 동안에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둘 다 보면은 더 오래 걸리고요. 모르는 거 위주로 줄여나가면 좋다는 거죠. 근데 종종 수험생들 중에서 잘하고 싶어가지고 아는 것을 계속 같이 보는 수험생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러면 해도 못해요. 두 번째, 모르는 것 그리고 어설프게 아는 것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런 거는 별표 표시를 하시고 해독하면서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또한 해설이 잘 나온 교재 같은 경우는 해설을 기본 수첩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해설에서도 출제 포인트 보셔가지고 암기를 할 겁니다. 보통 수험생들이 복습이라는 개념을 전날 배운 게 있으면 잊어버리지 않게 해서 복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5과목 시험이기 때문에 그렇게 복습을 하면서 나가면 진도 못 나가요. 복습은요, 일단 한번 다 끝내세요. 해독을 이래도. 그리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죠. 그게 복습이에요. 이 객관식 시험에서는요, 회독이 복습이에요. 이 시험은요, 예를 들어서 기출을 꼼꼼하게 한 번 보고 시험장에 가는 것보다는 덜 꼼꼼하게 두 번 보고 시험장에 가는 게 점수가 훨씬 더 잘 나옵니다. 왜? 꼼꼼하게 한 번 보면은 문제는 뭐냐면 볼 당시는 꼼꼼하게 볼까 좋아요. 이해 잘 될 거예요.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와서 앞에 부분 결국 복습을 안 했기 때문에 까먹습니다. 하지만 덜 꼼꼼하게 두 번 보면은 덜 꼼꼼하게 볼 때는 이해는 안 될 거예요. 하지만 회독이 끝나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잖아요. 복습이 되잖아요. 즉, 한 번보단 두 번 보는 게 점수 더 잘 나오고요. 두 번보단 세 번, 세 번보단 네 번, 이렇게 여러 번 보는 게 더 유리하다는 거죠. 그건 당연하죠. 근데 이렇게 여러 번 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삭제, 소거입니다. 아는 것을 정확하게 삭제하는 거고, 이거 안 보는 거죠. 근데 만약에 모르는 거는 어설프게 하는 거, 특히 어설프게 하는 거. 지금은 맞췄지만 나중에 모를 것 같은 거, 또는 찍어서 맞힌 거, 이런 건 다 그냥 모르는 거예요. 이런 거는 별표 표시를 하고 추후에 다시 한번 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줄여주세요. 사도 마찬가지죠. 핵심 요약 노트 강의만 빠르게 보고 기출 5회독 할 예정입니다. 기출 여러 회독 하시고요. 개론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렇게 끝나면은 막판에 모의고사를 들어가는 거죠. 모의고사 들어가면은 실전 연습과 그리고 기출을 벗어난 지엽적인 부분을 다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확장을 하시는 거죠. 대신에 모의고사 보고 나서 시간이 남는다면 마무리, 뭐 핵심이나 핵심 요약 노트나 필기 노트 이런 거 암기할 거 암기해 주시고, 기출이 아직 삭제가 덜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마저 기출 삭제를 같이 돌려주세요.
그리고 기출을 풀 때 A라는 과목은 혹시 기출을 많이 못 돌렸다. 이때 전략은 기출만이라도 보세요. 왜? 구급은 어쨌든 기출 아까 하나하나 보기와 선지 해설을 다 포인트 본다고 했기 때문에 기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모의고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출부터 또 우선 잡으세요. 그래서 기출 범위에서 나오면 맞출 수 있다는 거죠. B라는 과목은 기출을 충분히 잡았다. 그러면 모의고사 넘어가세요. 그럼 모의고사 넘어가서 실전 연습과 기출을 벗어난 지적인 부분도 체크하시고요. C라는 과목은 기출을 좀 덜 잡았어요. 그러면 일단 기출을 마저 다 보세요. 기출 최우선입니다. 그럼 남은 기간 모의고사를 보세요. 근데 기출 잡느라고 모의고사를 많이 못 푸는 거예요. 그럼 일단 풀 수 있는 것만큼만 하세요. 그리고 시간이 부족해서 많이 못 푼 부분은 영어 빼놓고 다른 과목 암기 파트는요, 그냥 다 조금 읽고 보세요. 객관식 시험이잖아요. 그럼 모르는 거 위주로 체크하셔도 된다는 거죠. 꼼수지만 객관식 시험일 때 가능하답니다. 가능합니다. 자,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렇게 공부하는 학생들 많아요. 기출을 2개월 그냥 수업 듣고 바로 모의고사 넘어가요. 이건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왜? 두 가지 문제가 생기죠. 첫 번째, 기출을 수업을 들은 거는 수업을 들은 거지 자기 공부가 아니에요. 여기서 보시면은 직접 풀어보고 암기해야지 그게 진짜 공부예요. 인강을 들은 거는 수업을 들은 거죠. 근데 기출을 못 잡았다는 거는 아직 단원별로 암기가 안 된 것 뜻합니다. 그 상태에서 모의고사 그냥 넘어간다? 그럼 랜덤 문제 풀면요, 섞여요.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기출 잡고 모의고사 넘어가는 거죠. 영어 같은 경우는 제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 독학쿼리 요 쿼리대로 하시면은 숟가락이 아니라 충분히 고득점 가능합니다. 아직 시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단계별로 연습하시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교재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현재 진행상이고 내년 6월까지 이대로 진행 예정인데 고칠 것이 있으면 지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대략 방향 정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수험생들을 위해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한번 이렇게 공부해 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방향 잡고 공부하시면 충분히 최종 합격 가능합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저도 응원할게요.